안녕하세요. 자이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포시 걸포동에 위치한 한강메트로자이 아파트 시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시세 정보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매물 시세 정보입니다. 단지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총 사천이백이십구 세대로 세 개의 단지로 구성됩니다. 최고층수 사십사 층으로 주차 대수의 경우 세대당 일 점 삼 대입니다. 준공연도의 경우 이천이십 년 칠월에서 팔월경이며 난방 방식은 지역난방 열병합 방식입니다. 이 단지 기준 거래 가능한 매물 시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의 경우 매매 시세는 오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원 초반대로 형성되며 담보대출의 기준인 케이비 시세의 경우 일반 거래가 오억 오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삼억 원 중반대로 형성됩니다. 아파트 미에서 확인한 실제 거래된 매매 정보입니다. 삼십일 평의 경우 매매 시세는 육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원 후반대에 형성되며 담보대출의 기준인 케이비 시세의 경우 일반 거래가 육억 삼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삼억 원 후반대로 형성됩니다. 아파트 미에서 확인한 실제 거래된 매매 정보입니다. 삼십사 평의 경우 매매 시세는 육억 구천만 원에서 칠억 원 중반대에 형성되며 담보대출의 기준인 케이비 시세의 경우 일반 거래가 칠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사억 원 초반대로 형성됩니다. 아파트 미에서 확인한 실제 거래된 매매 정보입니다. 삼십구 평의 경우 매매 시세는 팔억 원에서 구억 원대에 형성되며 담보대출의 기준인 케이비 시세의 경우 일반 거래가 팔억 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세는 오억 원 초반대로 형성됩니다. 아파트 미에서 확인한 실제 거래된 매매 정보입니다. 걸포동 지역의 경우 신도시와 구도심을 연결하는 핵심 지역으로 김포한강로 일산대교 진입이 매우 용이한 위치입니다. 단지 내 나진초등학교와 걸포마루공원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파인스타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훌륭하며 인천 이 호선 연장 계획과 걸포 사지구 복합환승센터 등 다양한 투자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북변 재개발 현장인 한양수자인 오브센트와 우미린 파크리브 분양으로 가격 시너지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는 랜드마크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한강 메트로자이의 또 다른 자랑인 수영장 및 골프 연습장 모습입니다.
한강메트로자이 아파트 관련 매매 전세 월세 문의, 분양권부터 현재까지 한자리를 지키고 있는 메트로자이 단지 내 위치한 자이탑 부동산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